とあなたが私のマスターか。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드릴 페이트 캐릭터는 페이트 대표 캐릭터인 사 차, 오 차 세이버 아르토리아 펜드래곤입니다. 우선 프로필입니다. 키 백오십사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이 킬로그램, 출전 아서왕의 전설, 지역 영국, 속성 질서선, 성별 여성이지만 남자로 진화할게 이성의 호의는 어둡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인물 배경입니다. 브리튼 전설의 왕으로 아르토리아는 어릴 적 이름이며 왕이 된 후로는 아서왕이라 불리며 기사도가 사라지던 시대 성검을 들고 브리튼의 잠깐의 평화와 마지막 번영을 가져왔다고 전해집니다. 다음으로 파라미터를 보겠습니다. 근력 B, 내구 B, 민첩 B, 마력 A, 행운 A 플러스, 보그 에이 투 플러스로 모든 status가 B 이상으로 세이버 클래스로는 준수하다고 하지만 만전호수하기 위해서는 근력이 A여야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보유 스킬입니다. 대마력 A랭크로 어떤 마술이라 해도 A랭크 이하의 마술은 무효화시킨다고 합니다. 기승 B랭크로 탑승물의 대부분을 일반인처럼 다루지만 마수, 성수랭크의 짐승은 탈 수 없다고 합니다. 카리스마 B랭크로 한나라의 왕으로서 B랭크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마력 방출 A랭크로 무기 혹은 자신의 육체의 마력을 두른 후 순간적으로 방출하여 운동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직감 A랭크로 예민해진 제 육감은 이미 미래의지에 가까우며 시각 청각에 간섭하는 방해를 반감시킨다고 합니다. 세이버 클래스에 걸맞는 높은 대마력과 기승 스킬을 보유하고 있으며 브리튼을 이끌었던 기사왕으로서 카리스마와 미래의지에 가까운 직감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A랭크인 대마력은 작중에서 신의 영역이라 묘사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보구를 보도록 하죠. 약속된 승리의 검 엑스칼리버. 종류는 대성보구, 랭크는 A에서 에이 투 플러스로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닌 별에서 만들어낸 신조병장이며 성검 중에서는 정점에 선 보구라고 나와있습니다. 풍왕기에게 Invisible Air, 종류는 대인보구, 랭크는 C로 도신의 바람을 둘러 보이지 않게 하여 검의 형태와 길이를 모르게 만들기에 백병전에서는 절대적인 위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모든 것이 머나먼 이상향 아발론, 종류는 결계보구, 랭크는 이엑스로 아서왕이 잃어버린 엑스칼리버의 검치이며 시대를 넘어 주인에게 반환되었다 합니다. 소유자의 상처를 낫게 하고 노화를 막는다고 하며 자신에게 오는 모든 물리공격을 막아내고 평행세계의 간섭 또한 막아낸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아르토리아는 호수의 기부인의 가호를 받고 있어 물 위를 걸을 수 있다고 하며 심장이 하나의 용이자 마술의 노심이기에 숨을 쉬는 것만으로 마력을 생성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병전 능력은 그와 관련된 보구 하나 없이 마력 방출과 직감만으로 백병전 영역과 대등하게 싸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페이트와 타입문의 대표 캐릭터인 아르토리아 펜드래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서번트는 영상으로 다뤄줬으면 하시는 분들은 서번트 이름과 클래스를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